안녕하세요. 삼월 칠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본문입니다. 내용 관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서 한 일은 무엇입니까? 지금 사도행전 팔 장을 시작하면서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와 핍박으로 인해서 성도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빌립이 사마리아에 들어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전하기 시작하죠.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게 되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예루살렘 교회가 듣게 되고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파송했습니다. 지금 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베드로와 요한이 찾아가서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사마리아 성도들이 성령 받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의 체험, 성령의 임재가 이 사마리아 성도들 가운데에도 경험되고 나타나기를 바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직 아무도 사마리아 성도들 가운데에서 성령을 경험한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은 오순절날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본인들이 경험했던 성령의 임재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셨던 그 성령이 어떤 의미이고 어떤 사역인지를 명확하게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자신들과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와 영적인 선물이 사마리아에도 전해지기를 원했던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시몬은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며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팔 절과 십구 절인데요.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지금 시몬은 사도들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을 내밀면서 돈을 주고 나도 다른 사람에게 성령을 받게 하는 이 권능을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시몬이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생각하는 권능은 단순히 성령을 받는 것뿐만 아니에요. 그것을 통해서 병든 사람들이 치유되는 것, 기적이 일어나는 그 능력을 이 성령의 권능이라고 그는 보았습니다. 마술사였던 그가 이런 진짜 능력을 실제로 보고 경험하면서 부러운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자신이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삼 번, 베드로는 시몬을 어떻게 책망합니까? 지금 시몬을 책망하며 베드로가 저주하고 있어요. 너가 은과 함께 돈과 함께 망할 것이다. 왜냐? 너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즉 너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임을 그는 책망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권능을 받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관계가 필요한데 시몬은 그것에 대해서는 전혀 관가하고 있고 오직 눈에 보이는 능력과 현상만을 쫓고 있기 때문이죠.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사 번, 베드로가 성령의 권능을 돈으로 사고자 하는 시몬을 책망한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여러분, 성령을 받고 구하는 일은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너무나 중요하고 우리에게도 너무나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받는 방법과 그리고 목적이 타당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시몬은 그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돈으로 사고자 했습니다. 자신의 물질로 이것을 구할 수 있다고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을요, 개인의 노력과 의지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사모해야 됩니다. 두 번째 목적은 시몬은 지금 성령을 통해서 더 많은 재물을 얻고자 했어요. 더 많은 인기와 명예를 얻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개인의 욕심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그 성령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더 우리의 삶 가운데에 드러나고 순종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개인적인 유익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유익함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결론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권능을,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을 우리의 개인적인 욕심을 가지고 취하거나 사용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과 그 능력은 하나님의 값없는 사랑과 은혜로 주신 것이고, 그것을 사용하는 목적도 이유도 내가 아닌 하나님이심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럴 때에 바른 그 중심과 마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와 권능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정말 사모하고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